교통사고로 치료 중인데 치료 보증이 종료된다는 카톡 받으신 적 있으시죠? 카톡 내용을 보면 아직 치료 중인데 더 이상 치료를 받지 못하는 건가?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결론만 말씀드리면 치료가 종결되는 것이 아닙니다. 이천이십삼 년 자동차 보험이 개정되기 이전에는 경상환자도 별도의 치료기간 없이 계속해서 치료가 가능했는데요. 자동차 보험이 개정되면서 경상환자의 경우 치료기간이 최초 사 주로 변경되었습니다. 여기서 경상환자란 상해급수 십이 급에서 십사 급에 해당하는 진단을 받은 사람입니다. 교통사고 환자의 경우 염좌 진단이 큰 비율을 차지하는데 이 역시 상해급수 십이 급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. 그럼 경상환자의 경우 치료는 어떤 식으로 받아야 할까요? 사고 일로부터 최초 사 주까지는 진단서 제출 없이 치료가 가능하고 그 이후부터는 추가 진단서를 발급받아 보험회사에 제출하면 치료기간이 연장되고 치료가 더 필요하다면 계속하여 추가 진단서 제출이 가능합니다. 사고 이후 두통, 어지러움, 메스꺼움, 불면증 등이 계속된다면 뇌진탕을 의심해보세요. 뇌진탕의 경우 상해급수 십일 급에 해당하여 별도의 추가 진단 없이도 계속하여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보셨다면 앞으로 이런 카톡이 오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치료에 전념하세요.